체리, 서리, 메리, 테리, 보리, 테리. 메리, 메리, 메리 왜? 어? 메리 왜? 서리야, 서리야, 서리공주, 서리공주, 응? 서리공주, 메리, 테리, 응? 응? 체리, 너 보리야, 보리? 아야, 아, 아파, 아파. 아파, 물지마, 물지마, 물지마. 체리. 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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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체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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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리. 왜 뚱하고 있어? 어? 체리야, 왜? 왜 삐졌어? 안 놀아줘?
일로. 에휴. 아이고, 저리 가게 나왔어.
나가자.
이리 와.
나가자, 나가자. 나가자. 나가자.